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은혜교회 강성환 목사입니다. 우리는 7과 공동체 안에서 성장하는 삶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교회가 무엇인지 확인했습니다. 또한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교회의 세 가지 묘사, 하나님의 가족이고 그리스도의 몸이며 삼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복음을 경험한 성도가 교회 안에 있게 될 때 이 교회는 중요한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사람들은 삼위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인생을 살아가고 성장해 가고 있고요. 모든 성도는 서로 서로가 연결되어 있어서 복음의 원리를 적용하며 열매를 맺어가면서 주님을 닮아갑니다. 이번 두 번째에서 교회 안에서 복음을 서로에게 적용할 때 어떻게 삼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서 서로 서로에게 영향을 끼치고 복음을 적용하면서 무슨 열매를 맺는지 다섯 가지 열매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열매는 모두 다 삼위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서 서로에게 영향을 끼칠 때 나타나는 복음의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연결되어 있고 이 말씀을 서로에게 나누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도의 삶 안에 성령이 계시고 성령이 주시는 은사로 서로 서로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서로를 돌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도의 인생 중에 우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서 평생 죄인으로 살지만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는 교회 다른 지체들과 죄를 고백하고 용서하면서 거룩해져 갑니다. 네 번째는 성령이 각 성도들의 인생에 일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일하심의 은혜의 증거들, 변화의 지점을 찾아서 격려하고 감사하면서 성장해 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와 골짜기들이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지만 성도의 인생에 하늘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께 은혜의 보좌에 함께 나아가 기도하며 그 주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 경험하면서 교회 공동체는 함께 성장해 갑니다. 이 다섯 가지 열매를 이 시간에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도는 일생 살아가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인격적인 말씀의 진리를 나누며 교제하고 모였을 때 이 말씀을 서로에게 나누고 적용하며 함께 걸어갑니다. 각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개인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서로에게 은혜가 흘러가서 교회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말씀으로 주셨어요. 존 파이퍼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공동체적 재산이어야 하며 공동체적 사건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자들의 교제 속에서 살아 있어야 한다고 하셨어요. 교회 공동체는요, 흩어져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다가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적용하며 살다가 모여서는 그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찬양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교회 안에 소그룹 공동체라는 이 환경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적용했는지 나눌 수 있는 최고의 좋은 환경입니다. 조심하실 것이 있어요. 교회 소그룹 안에서 단지 우리의 마음에 있는 염려와 두려움을 쏟아내는 하소연만 하는 공간이 교회 소그룹이 아닙니다. 우리의 겉모양이 멋있고 나는 뭐든지 잘합니다, 이런 것을 뽐내려고 하는 곳도 소그룹 교회 공동체가 아닙니다. 이 소그룹 공동체 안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공유되고 있습니까? 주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서로를 돌보고 어떻게 적용하였는지 여러분 교회 소그룹 안에 말씀의 은혜가 흘러가고 있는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안에 각 사람 안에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성령이 주시는 은사로, 여러분 성도들 안에 성령이 거하시잖아요. 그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유익하게 하고 성도를 유익하게 섬기게 돌보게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과 11절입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십시오. 만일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함입니다. 교회는요, 한 몸이기 때문에 약한 지체들이 곳곳에 눈에 보입니다. 각 성도 안에 연약한 자를 돌보고 섬기는 부르심을 각 성도들에게 은사로 주셨습니다. 이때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연약한 지체가 보이면 돌보고 섬기는 것보다 연약한 지체를 향하여 비난하고 험담할 위험이 있어요. 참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몸인 것을 기억해야 되고 서로 섬기고 돌보는 부르심으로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인생 속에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매일마다 이 용서의 은혜를 그리스도께로 받은 우리는 교회 소그룹 안에서 모일 때 서로의 죄를 용서하고 죄를 고백하는 은혜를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피차 용서하래요. 어떻게 용서합니까? 내가 착한 사람이니까, 내가 참을성이 많으니까 용서하라가 아니에요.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주님이 너희를 어제도 오늘도 용서하신 것 같이 이 용서를 받았으니 너희도 그리하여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라. 이 온전하게 매는 띠로 교회를 세우라고 하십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용서하든지 용서하지 않든지 우리는 선택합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각 사람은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용서를 선택한다면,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심처럼 나도 용서해야지, 용서를 선택한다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대가 지불이 필요해요. 내가 저 지체로부터 받은 상처를 우리는 되갚아주고 싶은 욕망이 있는데 이 권리를 포기한다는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나도 복수하고 싶은 욕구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용서할 수 있어요.
내가 처벌할 권리를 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님께 맡기는 거지요. 이 어려운 대가 지불을 해야 합니다. 만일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치러야 될 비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웃을 용서하지 않고 있어 보세요. 마음의 분노가 쌓이고요, 마음의 울화통이 터지고요, 어떻게 복수할까? 되갚아 줄 더 나쁜 방법을 생각하잖아요. 이 사람에게는 기쁨이 없습니다. 상처받은 거에 대한 억울함과 기억의 감옥에 갇혀서 끓어오르는 분노로 잠을 자지 못할 수도 있어요. 보세요, 우리 주변을 가정 안에, 결혼 안에 죄의 고백과 용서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결혼의 현장에서 알고 있어요. 오해와 비난과 싸움과 갈등이 반복되면서 위험한 전쟁, 가정의 공기가 탁해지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소그룹이 모였습니다. 그 공동체 안에 있는데 죄 고백과 용서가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은 거예요. 형식적인 만남만 계속되고 있고요. 자기의 죄는 감추고 저 상대를 향한 비난과 험담으로 전쟁을 하면서 고통스러운 교회 생활을 하는 거지. 박영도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로의 가면이 벗겨지고 서로에게 실망했을 때 바로 그때가 참된 교제를 시작할 때입니다. 보통 이 지점에서 우리는 포기하잖아요. 우리 모두 불완전하고 허물 많은 죄인 사람들인 것을 알아갈수록 실망하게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하려고 몸부림쳐 보세요. 알면 알수록 실망해요. 같이 있고 싶지 않아요. 그렇지만 실망하는 그 모습이 그들과 단절해야 되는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이 교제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실망하였지만 주님은 나를 용납하시고 주님은 저 사람을 용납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하시기에 성령의 치유와 용서의 은혜가 흐르는 교제의 장으로 들어가서 그 은혜를 서로에게 전달하는 통로가 되면서 함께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안에 나나 내게 상처를 준 저 성도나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되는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를 쏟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아들에게 진노를 쏟으셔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저와 우리는 그 용서를 경험한 자녀들입니다. 그러기에 교회 공동체는 이 죄 용서의 고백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이 놀라운 용서를 서로에게 선포하면서 복음의 은혜를 전달하는 통로로 이 경험을 하는 거예요. 복음의 은혜를 같이 누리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놀랍지요? 네 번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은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지요. 이 성령은 일생 동안 우리 안에 각 성도 안에 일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실 텐데 이 일하시는 증거를 서로서로가 찾아서 변화된 지점, 변화된 열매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감사하는 열매입니다. 우리는 이미 5장에서 배웠어요. 바울은 문제가 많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비난하거나 험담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에게 감사하고 격려했었습니다. 형편없는 고린도 교회, 격려할 거리가 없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이 어떻게 격려할 수 있었습니까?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형편없는 그들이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성도, 거룩한 성도라는 정체성을 보았고요. 지금은 형편없지만 그들 안에 성령이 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견고하게 지키실 것을 하나님의 신실하신 일하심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그들 안에 여전히 교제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내 주변에 연약한 지체들의 죄와 고통스러운 패턴의 죄가 보일 때마다 우리 눈으로는 실망스럽지요. 그런데 그 성도가 누구인지를 이해하고 그 성도 안에 성령의 신실하신 일하심을 이해한다면 비판과 험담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 안에 무슨 일을 하시는지 증거를 찾아서 감사하고 격려할 수 있는 거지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교회 안에 게으른 자가 있었어요. 게으른 자를 권계하며, 교회 안에 마음이 약한 자가 있었어요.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며, 교회 안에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힘이 쭉 빠져서 힘이 없는 자들이 있는데 너희는 그들을 붙들어 주며, 서로 힘들게 하며 갈등이 있었나 봐요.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아라. 너희 안에 성령이 신실하게 일하시니 진리로 격려하며 바로잡아주며 오래 참아라. 사실 어렵습니다. 우리의 본성은요, 비판과 험담을 하기에 바쁘고요, 속도가 참 빨라요. 우리 눈에 상대의 죄와 약함이 얼마나 자주 빨리 보입니까? 우리의 눈이 씻음을 받아야 돼요. 그들이 누구이며 구원하신 성령 하나님이 그들 안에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우리의 생각을 열고 보려고 애를 써야 되고요. 연약한 지체를 향하여 감사하고 격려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는 우리의 본성을 죽이고, 복음으로 모인 교회 공동체 안에 격려의 열매들이 가득 차야 합니다. 분명히 이해하셔야 돼요. 성도가 격려할 수 있는 이유는 옆에 있는 나의 지체들은 예수의 피로 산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알기 때문이고, 성령이 그들의 인생 안에 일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과 매일마다 인격적으로 교제하시기 때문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 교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 속에 있었습니다. 가난과 절망 속에서 성도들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그는 승천하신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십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읍시다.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그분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제가 개척한 이후에 소그룹 공동체 모임을 하였습니다. 1, 2년 안에 성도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들여다보면서 알게 된 불편한 진실이 있었습니다. 성도들 삶의 고통과 인생의 골짜기와 다툼과 죄의 신음소리는 죄가 저 자신이 다른 사람들이 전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녀 양육의 문제, 직장의 문제, 결혼의 문제에 산적한 모든 고통의 무거운 짐들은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삼위 하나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각 사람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많은 산적한 문제를 갖고 있지만 승천하신 자 하나님의 아들에게 나아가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스펄전 목사님이 은혜의 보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무 놀라운 고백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에 어린아이처럼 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많은 결점과 얼룩이 많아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말, 더듬거리는 기도, 절름발이식 간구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가는 그곳은 공의의 보좌가 아니며 은혜의 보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군주라면 약간만 말을 실수하고 엉성한 자세이면 이놈 무엄하다, 버릇없다 내어 쫓겠지만 우리가 나가는 보좌는 어떤 보좌입니까? 은혜의 보좌에 계신 왕은 자녀의 결점 있는 부르짖음을 절대로 야단치지 않습니다. 보좌 앞에 오기 전에 당신이 얼마나 안팎이 죄로 더럽혀진 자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면 왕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내가 그 죄인을 사랑하노라. 내가 그 죄인을 사랑하노라. 그가 아무런 공로도 없지만 내가 가진 공로로 그를 축복하노라. 그는 나의 자녀이며 나의 은혜로 용서하였고 나의 의로 그를 덮었노라. 나의 은혜를 주어서 지금 그 어려운 때를 걸어갈 은혜를 주리라.
교회 공동체는요, 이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서 우리 안에 결점과 더러움이 있고 다른 지체 안에 결점과 더러움이 있고 두세 사람이 모일 때마다 안과 밖이 엉망이고 망가져 있는 결점과 더러움이 있지만 우리가 나아가는 왕은 세상의 군주와 달라요. 은혜의 보좌에 계신 왕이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왕이며 우리를 용서하신 왕이며 우리를 돌보시는 왕이며 아무리 망가졌을지라도 무거운 짐이 있을지라도 주저하지 않고 같이 보좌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폴 트립은 건강한 교회에 대한 원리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숙련된 유급 전문가의 손에 우리의 성화와 거룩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교회의 모든 지체들이 성실하게 참여하는 사역을 통하여, 교회 교제를 통하여 교회 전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성숙하게 자라는 계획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모든 자녀들은 강하든지 성숙하든지 어리든지 모든 자녀들은 서로를 변화시키는 사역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삶을 나누는, 복음을 나누는 공동체를 잃어버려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재난의 시대뿐 아니라 역사 속에서 교회는 삼위 하나님이 임재하는 공동체, 더러움과 약함이 드러나도 용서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공동체를 잃어버렸습니다. 세상의 소망은요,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교회 공동체, 삶을 나누어서 이 다섯 가지 열매들이 있는 교회 공동체를 세상은 소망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복음의 열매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단지 설교를 잘하면 성도들이 변화되겠지. 물론 말씀이 성도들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이 교회의 본질인 교회 공동체 안에 삼위 하나님이 각 사람 안에 역동적으로 역사하여 사람을 변화시켜 가시고 거룩하게 빚어가신다는 이것을 잃어버렸기에 교회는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함께 소망을 꿈꾸십시다. 우리 교회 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누어지고 적용되기를 꿈꾸십시다. 각 사람 안에 있는 성령의 은사로 연약한 자를 돌보며 격려하며 섬김이 회복되기를 소망하십시다. 매일 그리스도께 용서받는 은혜를 경험하였기에 모일 때마다 서로에게 죄를 고백하고 용서하는 은혜가 흘러가는 교회가 되게 하십시다. 성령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시니 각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찾아내서 격려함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찬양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십시다. 인생의 고통과 아픔과 무거운 짐이 몰려오더라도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보좌에 나아가 함께 기도하면서 그 보좌에 계신 주님이 때를 따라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살아계신 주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복음으로 사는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이 교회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함께 소망하십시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건물이 아니에요. 많이 모였다고 건강한 것이 아니지요. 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의 거룩한 피로 값주고 산 왕이신 그분이 낳은 영원한 공동체, 가족 공동체의 몸이며 하나님이 거하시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교제가 있어야 하며 성도의 친밀한 교제가 하나님만의 거룩한 교회 공동체입니다. 저희 교회가, 여러분의 교회가, 내가 있는 모임이 이 교회의 영광을 회복하는 일이 우리 시대에 나의 인생에 있기를 함께 소망해 주십시오. 복음에 견고한 그리스도인 7과였습니다. 함께 나누는 이 말씀에 더욱더 알기를 원하시거나 함께 삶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주님의 은혜교회를 방문해 주시고 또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함께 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교회의 영광스러움을 경험하는 소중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